야, 따라와 얘들아.
오, 어딘지 아심?
어, 땅콩이다. 뛰어 뛰어 뛰어.
땅콩이다.
반대쪽으로 뛰어, 반대쪽으로 뛰어, 반대쪽으로 뛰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요, 뒤에 봐.
제기랄.
보는 사람 많아야지 보다 얘.
니네들이 뒤에 봐.
오, 씨, 여기 아니잖아, 잠깐만.
들어와, 들어와 빨리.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일단 문 열어, 일단 열어, 일단 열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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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닫아, 닫아, 닫아.
닫아 닫아 닫아.
어, 씨.
너네들은 반란을 하거라.
일단 챙겨요. 일단 혹시 모르니까 일단 챙겨놓자.
일단 난 죽이지 말아줘.
아, 안 죽여, 안 죽여. 어차피 열 카드도 없어 나는.
올라갈 수 있어.
땅콩 있어, 땅콩 있어. 밖에.
야, 여기 있어야 땅콩이 못 잡아. 야, 여기 있어야 땅콩이 못 잡아.
출구가 있겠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 쉴드.
너무 좋아. 으, 너무 좋아. 열어봐. 응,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응, 못 잡아. 응, 못 잡아. 땅콩이 절대 못 잡아, 여기. 응, 못 잡아.
거기 잡혀.
응, 못 잡아. 절대 못 잡아.
올라가서 점프하면 잡혀.
어, 와봐, 와봐.
여기서 잡혀. 이렇게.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와보라고, 와보라고. 와보라고, 와보라고. 아이, 와보라고, 와보라고, 와보라고.
섬광탄 누가 깠어? 야! 어?
어. <laughs> 아, 몰라. 아이고, 아이고, 죽었다. 아이고, 죽었다.
야, 잠깐만, 수류탄 해봐야. 야, 잠깐만.
술탄 내가 안 던졌어요.
하하.
<laughs> 아, 잡아보든지.
A few moments later.
아, 눈 깔아. 눈 병면되고 있어.
와, 미친. 야, 친구 데려온 거 에바다. 아, 진짜 비겁하네. <laughs> 홀리 쉣. 아,
정비 너 천재야.
무능한 출구는 무능한 가드로 환생했다.
너 무능해졌다.
정답이다.
아, 환영해주네요, 점프가.
그렇네. 환영이사가 거세네.
너무 거센 것 같은데.
어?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저 무기 없어요.
님 따라와요. 구르빵, 구르빵 털자. 구르빵, 구르빵, 구르빵.
무기 없어요, 무기 없어요, 무기 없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그쪽 아니에요. 그쪽 없었어.
네.
구르빵, 구르빵.
저 무기 없어요. 나중에 체포하세요.
구르빵 털어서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Hello.
아, 구르빵 어디야?
안녕하세요.
어?
아, 저 빨카 있어요, 빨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바로 나가자. 바로 나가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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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나가자, 나가자. 바로 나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탈출되는구만.
응? 저 인간 어디 갔어?
빨리 열어.
열어? <laughs>
세.
어, 예, 제가 그랬어요, 제가 그랬어요. 난 안 그랬어.
그렇네. 목소리가 딱 이 사람이네. 이, 이름부터
난 안
어, 트럭, 트럭?
좀 위험한데?
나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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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갑시다.
어, 나갑시다, 나갑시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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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이름부터 좀 위험한 사람인데?
카드, 카드가 길을 모르면.
혁명을 일으킵시다, 동지 아이씨, 보지 마요.
이름부터 좀 위험한 사람인데, 저 사람은.
말 위험해.
아이, 재수는, 재수는 한 명이면 됐죠.
아주 혁명 사상에 찌든 사람인데, 이거.
아이.
그렇지, 그렇지.
재수, 재수.
아, 죽일까?
저 학자.
어디가, 어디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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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저 학자인데, 이거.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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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여기, 여기.
저 사람 죽여, 저 사람 죽여.
쟨 반란이야.
죽였, 죽였어요?
저놈은 반란이야.
아니요?
어, 죽이고지!
아, 괜찮아. 어차피 총 없어. 나중에 죽이면 돼.
아니, 가드 하나 붙었어요, 혹시?
일단 이 사람부터 탈출시켜요.
나중에. 탈출 명령.
응? 나의 현란한 무빙.
<laughs> 한 대 맞고 싶으세요?
총알 맡기고 싶어요?
한 대, 한
난 한
총알 맡기고
대 맞춰도 돼요?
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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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어딨어.
머리에 총알 맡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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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어딨어요.
머리에 총알 맡길래요?
왜, 왜 내가 체포했는데? 아,
아, 그러지 맙시다, 저희. 아이,
아, 빨리 나가요, 그냥.
가요, 가요,
아이,
빨리, 빨리, 빨리.
가요, 빨리 나가요, 빨리 나가요, 빨리 나가요.
하우스 만세!
빨리, 빨리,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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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고 있네? 자고 있네, 자고 있어.
오케이. 아까 재수, 재수 어디 갔어?
그죠? 네, 네.
재수 잡으러 가야 돼, 근데 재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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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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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에 죄수가 있어, 얘들아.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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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필요 없어.
오케이, 죽여!
카오스 올 거야, 이거.
오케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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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 죽여. 다 없애버려, 죽여.
죽여버려, 죽여버려.
아직 안 왔어, 아직 안 왔어, 아직 안 왔어.
죽여야 돼. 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직 안 왔어.
너 마음에 안 들어. 너
아니야, 아니야.
어, 아까 그
마음에 안 들어.
아, 올라가야 되는데, 또.
재수 어디 갔어? 이 사람 아니잖아. 다른 재수잖아.
너 마음에
나,
어디 갔어,
안 들어.
나, 나,
다른 재수? 아, 아까 따, 다른 재수 어디 갔어?
우리 우리 같이 올라왔던 그런 사이잖아.
너
숨어
그러지 마.
생각해볼까, 아까.
있는 것 같은데?
들어.
빨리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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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나와.
체포, 아니, 체포, 체포.
나와야지.
아, 설마 진짜 카오스야?
혹시 아까 그 재수 못 봤어요? 혁명하는 그 사람 못 봤어요? 혁명으로 시작하는 재수. 그 사람 죽여야 되거든.
죄수는 못 봤고 과학자는 방금 올려보냈는데.
네, 그 사람 죽여야 돼요. 어디 갔어? 카오스 올 것 같은데?
어딘가에 숨어있는 걸 수도 있.
엔티에프네. 그 재수 죽이면 이제 무조건 죽여요. 이제 다 나갔으니까. 이 사람이야? 아이고, 죽었네 결국. 아이고. 죽었네, 죽었네, 죽었네. 앞에 구르기. 봤어? 구르기 폭주했어요. 조심. 폭주했어요, 구르기.
아, 예.
구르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 예. 꼬라박아, 꼬라박아.
연피 뜨자! 좀비?
I got a gun.
들어가! 어! <laughs> 사고, 사고. 사고 구르기, 사고 구르기. 문 까야 돼, 문 까야 돼, 문 까야 돼. 문 까봐, 문 까봐, 문 까봐. 빨리, 빨리. 술탄, 술탄. 여기 문 까줘요. 여기. 사, 사거리 문 까야 돼요. 네, 여기 까줘요. 오케이.
아,
구르기 사고, 구르기 사고.
방금 전까지만 해도 저영군이었는데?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폭주했다, 폭주했다. 거기 까면 안 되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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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사고, 사고, 사고 폭 맞았어요. 사고 폭 맞았어. 사고 잡아요. 사고 폭 맞았다. 들어가, 들어가.
잘 가요.
어?
아, 땅콩이
총알이 없어.
반딱반딱 안 쏴.
가비. 그렇지. 그렇지. 핵방 같다, 핵방 같다.
불 좀 꺼줄래?
응, 발전기 돌아가요.
발전기 다 돌리죠. 일단 치고부터 죽이자.
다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핵방 핵방 문 까줘야 돼요. 여기 까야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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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까야 돼요. 정전 못하게. 님 술탄 없어요?
나 아까 사냥한 머리
아, 그거 님이 깠구나. 잠깐만, 술탄 없나 이제?
문 열어!
까야 돼요 이거 술탄.
아저씨, 아저씨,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좋은 거 해줄게, 좋은 거 해줄게.
왜 왜 왜 왜 뭔데 뭔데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laughs> 못 가, 못 가.
아, 뭐야.
가고 싶어도 못 가.
깜짝이야, 이거. 문 까야 돼, 이거.
문 까야 돼요. 문, 아, 술탄을 안 까줬어.
정전님 그만해. 아, 비켜봐, 맛있는 거 해줄게.
왜, 뭔데요, 뭔데요? 오, 잠깐만, 이거 다 쓴 거 아니야?
아야, 안 썼어, 안 썼어.
어, 안 썼네?
방금만 열은 거야.
이거 해볼만한데, 이거. 아, 이건 술탄이.
가장 믿을만한 사람이 아저씨밖에 없어.
깠다, 깠다, 깠다. 오케이. 다 같이 들어가죠, 이번에.
믿을만한 사람이 아저씨밖에 없어, 이거.
칠구부터 죽이고 오세요, 칠구부터. 칠구 죽이고 가자. 오케이, 엔디프. 들어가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와, 들어와. 가자, 가자.
다 내려, 다 내려, 다 내려, 다 내려, 다 내려.
켰어, 켰어, 켰어.
다 내려, 다 내려, 다 내려.
다 내려, 다 내려, 다 내려. 오른쪽에 땅콩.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왜?
나이스. 땅콩이. 바로 올라가요, 바로 올라가자, 이거. 바로 올라갑시다, 이거. 바로 올라가요, 바로 올라가자.
가자. 오우.
어, 잡았네. Nice.
지지.
지지. 어, 나이스. 칠구, 칠구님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칠구님. 뭔 소리야, 이거. 수고했어요. 수고했으니까 잘 가세요. 아니야, 이제 죽어. 잘 가요. 잘 가요. 수고했어요. 수고했어, 수고했어. 안 돼, 안 돼. 죽어야 돼. 아이고, 잘 가세요.
아유, 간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지지.
이게.
나이스.
지지.
수고하셨습니다.